안녕하세요. 엄서빈입니다. 여러분은 부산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시원한 바다, 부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식 전부 좋지만 저는 무엇보다 영화가 먼저 생각나는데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부산국제영화제와 더불어 부산대학영화제가 올해 2회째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2회째를 맞이했다는 건 앞으로 더 지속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니까 굉장히 기대가 됐는데요. 지난 9월 3일부터 어제 6일까지 열린 대학영화제 현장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먼저 이 영화제가 어떤 의도로 만들어졌는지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부산대학영화제 집행위원단장 이수미 씨에게 들어봤습니다.
저희 영화제는 이제 부산에 있는 영화영상학과가 소재한 7개 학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결성하고 추진한 영화제고요. 기존의 폐쇄적이었던 교내 상영 그리고 한정된 네트워크 이 정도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진 영화제입니다. 일반인들의 관람이 용이한 영화제 포맷을 취함으로써 이제 사회 공동체 예술이라는 영화적인 본질을 성취하고자 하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 모든 것들이 학생 영화의 작품성 향상을 위한 한 걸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인들의 관람이 가장 용이한 장소를 찾기 위해서 이제 영화의 전당으로 들어왔고요. CGV나 롯데시네마 같은 상업 영화 위주로 상영하는 그런 상영관보다는 예술 영화나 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 영화의 전당에서 상영을 하게 되면은 이런 학생들 영화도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서 여기로 이제 정하게 됐습니다. 좀 다양하게 많은 작품들이 출품을 했지만 이제 저희가 임의적으로 정한 기준들에 맞춰서 이제 25개 작품이 총 상영이 되고 있고, 개막작은 2편이고요. 이렇게 합치게 되면은 27작품입니다.
이번 영화제에서 상영하게 된 작품은 수십 편이었지만 이 역시 출품 기간 동안 접수된 작품들 중에서 어렵게 선정돼 선택받은 작품이었습니다. 기획부터 제작까지 모든 손길이 대학생이 닿았다 보니 영화제의 취지에 알맞게 상영 작품도 각 학교를 대표하는 학생을 통해 작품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요. 작품을 선정하는 기준이 어땠는지, 선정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를 부산대학영화제 프로그램팀 노을 씨에게 들어봤습니다.
영화 선정은 영상, 편집, 사운드 이렇게 영화의 흐름이나 기획 의도를 보고 나서 이제 영화를 같이 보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상영 선정을 하고 그래서 그걸 점수화해서 합계를 내리고 이제 그 평균을 해서 이제 1번부터 25번까지 해서 상영 선정을 했습니다. 7개 학교여서 각 학교별로 대표로 해서 7명이 선정을 했습니다. 계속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다른 장르의 영화도 많았고 되게 새로운 장르의 영화가 많아서 앞으로 영화 감독으로서 나왔을 때 굉장히 다양한 영화를 볼 수 있는 감독들이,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감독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보시면서 이제 대학 영화를 보시면서도 굉장히 다른 영화들이어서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제의 전반적인 진행이 이어진 영화의 전당에서는 부산대학 영화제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마련돼 있었는데요. 영화의 전당 시네 라운지에서는 학생 영화의 메이킹 스틸샷, 포스터 등을 전시해 일반 관람객들이 영화에 대한 열정과 제작 과정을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도록 상시 전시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영화의 전당에서 행사가 진행된 4일에는 당일 상영하는 영화를 제작한 감독 지브이 시간도 이어졌는데요. 작품을 본 후 많은 관객들의 질문이 주고받아졌습니다. 이날 영화를 상영하고 지브이 시간을 가진 감독 중 5개의 별을 제작한 허준 감독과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자신의 작품에 어떤 이야기를 담고 싶었는지, 또 어떻게 대학영화제에 출품하게 됐는지 여쭤봤습니다.
이 영화의 주제는 이제 요즘 시대에 실적 만능주의 그런 것들에 매몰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고요. 별 5개 같은 경우는 런타임이 한 15분이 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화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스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영화가 갖고 있는 어떤 이론이나 학문적인 의미를 담아서 만들려고 노력을 한 작품입니다. 실제로 이것보다 더 짧은 단편 영화도 많이 있고, 이제 단편 영화를 만들면 여기저기 많이 출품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학교에서 있었던 교내 대회에서 수상을 받고 주위에서 이제 추천을 많이 받았어요. 부산에 이제 이러이러한 대학생들끼리 좀 이렇게 영화의 산업 진흥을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출품을 해봐라. 기대는 하지 말고 그랬는데 되게 좋은 기회에 또 우연하게도 선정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출품이 돼서 이제 극장에서 상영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상영이 진행되기 전 지난 3일 일요일에도 뜻깊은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센텀 콘텐츠 코리아랩 4층 미디어룸에서는 영화 및 영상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고등학생 40명과 함께 멘토링 클래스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시간에는 영상과 관련된 기자재를 펼쳐놓고 워크숍을 진행하기도 하고 오픈토크로 질의응답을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동서대학교 시사 강의실에서는 영화 전공 대학생 및 전공희망 고등학생을 포함한 일반인 120여 명을 대상으로 특별한 자리가 준비돼 있었는데요. 영화 제작 과정과 제작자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명필름 심재명 대표의 강연이 있었고, 영화 혹은 다큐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이창재 중앙대학교 첨단영상대학원 교수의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상영일 전이나 상영이 지속된 3일 동안 많은 부산 시민들이 대학영화제에 호응을 해줬는데요. 대학영화제를 찾은 시민분과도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제 학생들 시선에서 만든 단편 영화다 보니까 되게 그 의도도 이해하기 쉬웠고 또 보기도 편했고 이제 대학생들 생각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영화라든지 다큐를 통해서 좀 많이 볼 수 있어서 좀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작년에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대학영화제 1년 1회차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아마 홍보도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좀 관객 수가 좀 많이 적었던 걸 기억해요. 제가 봤던 영화들도 관객이 더 되게 적어서 좋은 영화인데 불구하고 홍보가 안 됐으면 했는데 이번에 어떻게 홍보가 잘 됐는지 좀 관객이 좀 많이 오고 사람들이 많이 북적북적거려서 아마 앞으로 3, 4회도 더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체적으로 만드는 행사는 행사 주최자들끼리 쉽게 고립되고 개방적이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부산대학영화제는 부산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기 위해 준비한 게 여실히 보여졌는데요. 앞으로도 3회, 4회 회차가 거듭날수록 더 발전할 수 있는 영화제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우리가 사는 세상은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제작됩니다. 지금까지 엄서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땀이 송글 맺힐 때 정신을 차리지.